자, 이러면 내가 한번 들어갈게. 바로 궁각 고로체, 바로 궁각 고로체, 이거거든. 아, 지리는 홀티스 쌉 캐리가 나와버렸습니다, 여러분들. 브롤스타즈 상점 맨 우측에 있는 콘텐츠 크리에이터 부스트, 여기에 HOLIT 홀릿 한 번씩만 입력해주시면 홀릿 채널 영상 제작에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홀라 홀릿입니다. 아, 여러분들 지금 팽 이쁜 신화 스킨 나왔다고 랜덤 큐에서 팽들 지금 난리가 났거든요. 어차피 랜덤 큐로 게임 돌리면은 무조건 팽 한 명씩 나타나는 그런 증상이 일어나고 있는데, 아니, 여러분들 지금 팽 하실 때가 아닙니다. 물론 제가 팽가드 이쁘다고 어, 뽑으시라고 말씀드리긴 했지만 지금 진짜로 플레이해야 되는 brawler는 홀티스입니다, 여러분들.
Hold this? Oh, yeah.
아니 근데 제가 진짜 괜히 말씀드리는 게 아니라 이번에 모티스가 공격력 버프를 살짝 받았거든요. 공격력이 약 육 퍼센트 정도 증가돼서 지금 공격력 수치가 만렙 기준으로 딱 이천 깔끔하게 떨어지는 이런 느낌의 버프를 받았기 때문에 어, 모티스 지금 또 사용하기 나쁘지 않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게 또 공격력 이렇게 딱 이천으로 깔끔하게 떨어지면은 딜 계산하기 좋다는 장점도 있거든요. 어, 솔직히 브롤스타즈 즐기실 정도라면은 누구나 다 구구단에서 이 단 정도는 할 수 있잖아요. 이, 사, 육, 팔, 십 어, 이런 식으로 상대방 피를 보고 딱 내가 킬각이 나올지 안 나올지 예상이 되기 때문에 그래서 모티스를 조금 더 쓰기 편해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덩달아 첫 번째 가젯도 일반 공격과 피해라인 같기 때문에 같이 데미지가 올라갔거든요. 원래는 제가 무조건 두 번째 가젯만 쓰긴 하는데 오늘은 이건 괜찮아졌는지 체크도 해볼 겸 홀티스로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아, 원래 제가 메카 모티스 스킨 있기는 한데 오늘은 리얼 찐 백 퍼센트 홀티스 이걸로 갑니다.
Hold this.
아, 제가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이거 모티스 버프되기 전에는 너무 약하고 메타에도 안 좋아서 아예 안 썼거든요. 근데 이제는 어, 버프되고 했으니까 점수 좀 쭉쭉 올려봐도 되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팽, 팽 피 깎여 있어가지고 세 방 컷이긴 한데, 자, 이 가젯을 이렇게 이런 거 다 녹여주고요. 그렇지. 이런 거 킬각을 잘 봐야 돼. 자, 이러면은 자, 여기 튕겨놓고, 자, 그렇지. 나이스. 어, 패스 플레이 좋아. 와, 나이스. 방금 어, 오랜만에 또 부추랑 게임하는데 환상적인 패스 플레이가 나왔습니다. 주고받고 하는 약간 티키타카 느낌. 자, 이런 그냥 바이런 들어가서 썰어버리고, 그렇지. 아, 근데 이게 저만 그렇게 느끼는지 모르겠는데 이 첫 번째 가젯이 약간 사용하는데 선 delay가 있다 그래야 되나? 그래서 약간 잘 안 마, 그, 나가는 게 살짝 느린 느낌은 있습니다. 자, 이거 바로 어, 어, 벽공 한번 해주고요. 그렇지. 이러면 상대방이 당황하거든? 오케이. 요런 식으로 상대방 당황을 유발시킨 그 벽궁이었죠, 여러분들. 제가 절대 일부러 벽 찍은 게 아니에요. 아, 진짜 제가 어, 생방송에 우리 시청자분들 오시면은 홀릿님 홀티스 해주세요. 홀티스요 홀티스 막 하시는데 제가 아 모티스 요즘 안 좋아서 못합니다, 죄송합니다 하면서 못 보여드렸는데 오늘은 제가 또 제대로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약간 좀 어, 압박해주고요. 자, 이런 거 살짝 튕겨놓고 상대방 약간 킹받는 위치에 놓고요. 바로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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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팅? 그렇지. 요런 느낌으로 약간 어쨌든 상대방이 내가 들어올 걸 알고 있었지만도 못 막는 사이드 들어가서 자 이게 이렇게 되면 사이드에 상대방이 에모를 엄청 빼죠. 이런 식으로 약간 상대방 성가시게 해줄 수가 있다. 어 이러면은 이거 그냥 어? 어 바로 그냥 어 까비 이러면은 못 들어가거든요. 이거 빠져주고요. 자, 이거 잠깐만 여, 여기서 노린다고? 잠깐 이러면 콜레트 궁이라도 빼주자. 어, 어, <laughs> 야, 반응 속도 뭐야 근데. 아니 아니 콜레트 아까 그 궁극기 반응 속도 너무하잖아 이거. 제가 보기엔 오토 에임 쓴 거 잘못 얻어 걸린 것 같긴 하거든요. 바로 오른쪽 슈팅. 어, 요런 식으로 약간 드리블만 잘 쳐줘도 모티스가 밥값은 합니다. 일 인분은 해요. 이번 판 사실 킬도 거의 못했는데 이렇게 약간 센스 있는 골각만 봐도 충분히 제가 파는 brawler다. 아 근데 또 어, 제가 너무 모티스 찬양하면은 어, 진짜 랜덤 큐 모티스 로 고통받는 분들이 많이 늘어나실 것 같아서 냉정하게 말씀드리면 모티스가 많이 어려운 brawler긴 해요. 어, 진짜 각을 잘 봐야 되는 brawler라서 많이 어렵긴 합니다. 자, 이런 것도 스파이크 바로 가젯으로 이렇게 킬각 한번 봐주고 패스 공 받으면은 들어갈 수 있잖아요. 오른쪽, 그렇지. 이런 식으로 어, 뒤쪽 라인 좀 찔러주는 그런 센스 각을 봐야 되기 때문에 마냥 쉬운 brawler는 아니긴 합니다. 이쪽도 마찬가지로 사이드 좀 들어와서 절대 가운데서 약간 깔짝댈 게 아니라 이렇게 사이드 살짝 들어와서 상대방 신경을 막 빼주는 겁니다. 어, 잠깐 이러면은 바로 어, 썰어주고, 그렇지. 어, 가젯 그래 잘 터졌고요. 피해주고, 그렇지. 호익 피해주고, 그렇지. 이런 식으로 무빙 잘 쳐주면서 어, 어, 아, 어, 야, 뭐야, 뭐야, 팽. 아, 이거 팽까지 읽고 딱 피했으면 완벽했는데 그랬으면 제가 삼십오 랭크를 찍었겠죠. 그런 반응 속도가 나왔으면은. <laughs> 그랬으면 내가 프로게이머 했죠, 여러분들. 그죠? 아직 저는 그 정도 반응 속도는 아니긴 하다. 이러면은 살짝 돌아가서 이거 썰어주고 바로 썰어주면서 난 피해주고, 그렇지. 이런 팽한테 시선 다 끌어줬잖아. 그렇지. 요런 식으로 어그로 핑퐁도 딱 해주는 플레이가 필요하다. 저는 어쨌든 방금 보신 것처럼 이렇게 피 없는 애들 위주로 피 약한 애들만 자르고 빠져주는 그런 느낌으로 모티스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아 근데 확실히 이거는 저만 느끼는 게 아니라 모티스 유저분들은 다 공감하실 텐데 데미지 이천으로 깔끔하게 맞아떨어지면서 딜 계산하기 너무 편해졌어요, 여러분들. 아니 이게 딱 상대방 피 보고 사천, 아 팔천? 그러면 이거 딱 어, 세 방에다가 가젯 쓰면 잡는 각이잖아요. 이게 상대방 뭐 니타가 보호막 끼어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어, 이러면 센터 쪽 살짝 어, 비껴주면서 그렇지. 이렇게 가젯까지 하면 썰어서 버리잖아. 그렇지. 이렇게 세방컷 가젯 보면 된다. 아 잠깐, 아 곰탱이 때문에 못 피했는데 이거 슈팅 들어갈 수 있을 것 같은데 왼쪽 고로체. 아, 우리 팀 센스 좋고요. 어, 잠깐만. 오, 살짝 끊겨, 살짝 끊겨. 어, 이러면, 오, 잠깐, 어, 이거, 어, 렉 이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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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어, 아니, 뭐야, 방금 레드 와이파이 뭐 어디, 어디까지 올라가? 아니, <laughs> 방금 뭐였는데 방금, 아니, 아, 이거 잠깐 lag, lag, lag 이슈 뭐야 이거. 잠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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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오케이 커트 해주고 제발 궁극기 버텨주고요. 가제까지 고로체. 어, 잘 버텼다. 이러면은 들어갈 각 나오냐 이거? 제발 드리블 호잇 피해주고 호잇 호잇 제발. 아, 까비. 아, 아 근데 방금 레드 와이파이 하늘로 승천한 거 이거 진짜 오랜만에 보네. 아, 저러면은 어 넣을 것도 못 넣지. 자, 이거 들어가서 한번 각 보, 봐주고 고로체 더블 킬. 그렇지. 어, 근데 뒤에 쓸렸어 우리. 아, 잠깐만. 아, 뒤쪽 두 명 기가 막히게 잘라 먹었는데, 자, 지금 제가 가젯이 없어서 니타 킬각이 안 나올 것 같긴 하거든요. 자, 궁극기로, 아, 잠깐, 아, 야, 비 못 맞춘 거 좀 크다 이거. 아, 이런 식으로 모티스가 한 번만 실수해도 바로 아작나는 brawler인 거는 팽이랑 마찬가지다. 자, 이거 어, 뒤에 내가 킬각을 봐주고 싶은데 어디 봐야 되나 이거. 잠깐, 니타, 니타, 니타 쪽은 좀 단단해가지고 못 잡을 것 같고, 리코 쪽, 리코 쪽, 그렇지. 세방컨 내주고, 얘 세방컨 나는 애들 좀 위주로 노려줘야 되거든요. 자, B 끝나면은 자, 바로 오케이, 제발, 제발, 오케이, 썰었어. 근데 아, 잠깐, 어, 어 피해주고, 피해주고, 그렇지, 그렇지, 어, 피해주고, 그렇지, 그렇지, 피했고, ammo 다 뺐죠 이거. 오케이, nice. Ammo 다 뺐고, 어, 나쁘지 않아 지금 컨트롤. 자, 이러면 내가 한번 들어갈게. 바로 궁각, 그렇지, 바로 궁각, 그렇지, 이거거든. 아, 지리는 홀티스 쌉 캐리가 나와 버렸습니다 여러분들. 어, 방금 하이라이트까지 와, 궁각 제대로 들어가 버려가지고, 와, 이거지. 이 맛에 모티스 한다고 여러분들. 저 조합을 상대로도 깔끔하게 이겨내버리잖아 이거. 아, 이거 우리 편집자님 이것도 오늘 제 매드무비 편집하시느라 피곤하시겠다. 어, 매 방금 피해기가 터져가지고 킬각이 나왔고요. 자, 이거 그냥 골 슈팅. 아, 아 잠깐. 아. <laughs> 아, 이거 방금 공 잡아가지고 멋있게 슈팅했어야 되는데, 아, 너무 멋없어서. 아, 나이스 나이스. 오, 방금 렉 걸린 척 해야지. 방금 렉 걸려서 슈팅 못 넣은 척 해, 어, 오지게 해주고요. 자, 이러면은, 자, 뭐, 이거 킬각 살짝 보이는데, 이거. 어, 상대방 지금 쫄았죠? 지금 제가 뒤쪽에서 돌아오니까. 자, 이러면 바로 궁극기, 고로체, 바로 궁극기, 이거거든. 오, 오, 뭐, 지금 그림 뭐야, 오. 요런 느낌이거든. 상대방이 뭐 대비할 수가 없잖아요, 여러분들. 뒤쪽으로 딱 들어가서 암살각을 봐주니까 정신 못 차립니다. 이런 식으로 모티스는 플레이 하시는 거예요. 절대 센터 쪽에서 막 상대방의 모습 보여주면서 비빌 게 아니라 이렇게 사이드 쪽 부시를 잘 활용해야 된다는 거. 아, 근데 점수가 왜 이렇게 불편하냐? 아, 이거 마지막 판은 팔백오십 점 깔끔하게 찍을 겸 두 번째 가젯으로 바꾸고 다시 가볼게요. 이게 사실 모티스는 궁극기를 잘 채워야 되기 때문에 일반 공격 ammo 채워준 두 번째 가젯이 훨씬 좋긴 합니다. 일단 뒤쪽에 마찬가지로 좀 시선 시간 끌어주면서 오케이, 세방컷 나왔죠? 그리고 ammo 채워주고요. 오케이, 이런 콜트 킬각까지 좀 나왔거든? 오케이, 킬, 콜트 킬각 나오고, 그렇지. 이런 식으로 ammo를 또 채워놨기 때문에 방금 콜트 킬각이 나온 거지, 아니었으면 ammo 부족해서 못 잡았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두 번째 가젯이 훨씬 좋다고 말씀드리는 거고, 어, 이러면은 잠깐만, 이 각을 한번 잘 쑤셔보고 싶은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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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 잠깐만, 방금, 잠깐, 잠깐, 이러면은 나는 패스 줘봐. 패스 주면은 그냥 슈팅, 그렇지. 요런 느낌으로 어, 궁슛각만 제대로 볼 줄 알면은 모티스는 못할 수가 없다. 바로 스타플까지 먹어버렸죠. 자, 깔끔하게 팔백오십 점도 달성하면서 오늘 컨텐츠 어, 기분 좋게 마무리하네요. 오케이, 이렇게 해서 오늘 또 기가 막히게 홀티스 플레이 좀 보여드렸는데, 어, 확실히 제 개인적인 생각이긴 하지만 체감상 모티스 어, 좀 많이 좋아졌기 때문에 컨트롤 자신 있으신 분들, 모티스 숙련도 높으신 분들은 실력 갖춰서 플레이 해보신다면 충분히 점수 올리시면서 랜덤 키 홀티스에 대한 그런 악명이 좀 사라지지 않을까 하는 바람이 좀 있습니다. 아무튼 오늘 영상도 재밌게 보셨다면 잊지 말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도 꼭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홀바.
You kiss me slowly and have me in your arms. If I could make you see it, baby, we'd be something, something to make the starlight jealous up above. Oh, you make me up, hey, lights go out when I see you moving. Hey, light me.